네, 팔월 십삼일 토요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호와께서 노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. 너와 네 모든 가축은 방주로 들어가거라. 이 세대 가운데 내가 네 앞에서 의로운 사람인 것을 내가 보았다. 정결한 동물은 모두 각각 암컷과 수컷 일곱 쌍씩, 그리고 정결하지 않은 동물은 모두 각각 암컷과 수컷 두 쌍씩, 그리고 하늘의 새들은 각각 암컷과 수컷 일곱 쌍씩을 취해 온 땅 위에 씨를 보존하도록 하여라. 지금부터 칠 일 후면 내가 사십 일 밤낮으로 땅에 비를 보내 내가 만든 모든 생물을 지면에서 쓸어버릴 것이다. 노아는 여호와께서 명하신 대로 했습니다. 땅에 홍수가 났을 때 노아는 육백 세였습니다. 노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아내와 그의 며느리들이 홍수를 피해 방주로 들어갔습니다. 정결한 동물들과 정결하지 않은 동물들, 새들과 땅에서 기어다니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께서 노-, 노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암수 한 쌍씩 노아에게 와서 방주로 들어갔습니다. 칠 일이 지나자 땅에 홍수가 났습니다. 노아가 육백 세 되던 해에 둘째 달 십칠 일 그날에 거대한 깊음의 샘들이 한꺼번에 터지고 하늘의 창들이 열려 비가 사십 일 밤낮으로 땅에 쏟아졌습니다. 아멘. 자, 여러분, 오늘 말씀에서 봤듯이, 어, 계속 이틀 전부터 계속 말씀이 쭉 이어지는데요. 어, 노아는 믿을 수 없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방주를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그 크기와, 어, 명령대로 온전하게 지킵니다. 자, 그런데 오늘 본문에 와서 어떻게 됐죠? 결국에 사십 일 동안 비가 와서, 어, 모든 지면이 물로, 홍수로 뒤덮이는 것을 보게 됩니다. 자, 여러분, 하나님은 항상 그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자들, 그리고 무엇보다 어, 믿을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모든 자들을 향해 구원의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시다는 사실을 꼭 기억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 어, 그런 의미에서 보면, 어, 이 구원의 계획이 저와 여러분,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있지 않을까요? 자, 그렇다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뭐가 있을까요? 그 구원의 계획을, 어, 우리가 바라보게 해주는 바로 예배에 참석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해야 할 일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내일은 주일입니다. 여러분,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복장과 그리고 어떤 생각을 가지고, 어, 예배의 자리 가운데 오시겠습니까? 제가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어, 조금 일찍 잠에 들어서, 왜냐면 아침 일찍 예배를 드려야 하니까 그 전날에는 핸드폰도 잠깐 멀리 두고 그렇게 해서 예배에 지장이 되는 것들은 좀 멀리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왜 그럴까요, 여러분? 우리를 향한 구원 계획이 하나님은 분명히 있으신데 우리가 그 계획을 바라보게 해주는 예배를 통해서만이 그 계획을 볼 수가 있는데 그 예배를 온전하게 드리지 못한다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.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이 예배에 목숨을 걸어야 하는 줄 믿고 내일 주일 우리 웃는 얼굴로 꼭 뵙겠습니다. 하나님, 당신의 놀라운 구원의 계획을 밝혀 보여주시는 그 예배를 우리가 온전한 마음으로 오늘 준비할 수 있도록 그 마음을 주시고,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쏟아드리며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모든 것들을 믿기 힘듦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믿으며 나아갈 수 있는 그 믿음을 예배를 통해 부어주시고 예배를 기대하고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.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. 아멘. 여러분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.